날 위해 일 번 이재명. 일 번 이재명. 일 잘하는 이재명, 경제를 대통령, 해결하는 민생 대통령, 실력도 이재명, 추진력도 이재명, 국민의 삶 지켜주는 이재명. 소확행 명확해 확실한 행복 찾아 하나부터 열까지 계속 국민과 함께 이재명, 위기를 기회로 앞으로 제대로 날 위해 일 번 이재명. 위기를 기회로 앞으로 제대로 이재명 경제 대통령.
아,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원광대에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전라, 더불어민주당 전라북도당 해시태그 공동선대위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 익산 청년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전라북도당 해시태그 공동선대위에서 인사드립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희 해시태그 공동선대위는 엠지세대로 이루어진 만큼 청년분들과 더 소통하고자 청년분들이 더 많이, 더 자주 찾아뵙는 곳에 지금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삼월 사일, 오일 사전선거와 삼월 구일 선거가 다가오면서 어떤 후보를 뽑아야 하는가 점점 더 고민이 깊어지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고민의 실마리가 될 수 있는 시간이길 바라며 여러분들이 지나다니시면서 또는, 어, 가게에 앉아 계시면서 한마디라도 꼭 여러분들의 귀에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총 여섯 분의 연설이 지지 발언이 있을 예정입니다. 첫 번째 발언은, 어, 저희 이, 이 지역의 또 대학생이자, 어, 원광대 학생인데요. 청년으로서 함께 발언해 주시려고 모셨습니다. 조하영 청년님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원광대를 다니고 있는 조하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자리를 빌려 드리고 싶은 말, 말이 있어서 이 자리에 올라왔는데요. 저는 익산에서 초, 중, 고등학교를 다 다니고 지금 원광대를 다니고 있는 학생으로 저는 제 고향인 전라북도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어, 하지만 저는 언젠가는 이 전라북도를 떠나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이십 년 동안 살면서 어, 미래나 발전에, 미래나 발전에 대한 힘, 아, 나와요. 나와야 돼요. 전라북도에 대한 미래를 만들어준다는 이야기를 하는 정치인들은 많았지만, 어, 많았지만 어, 한 번도 실천이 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십 년 동안 살면서. 어, 하지만 이번 대선에서는 이거를 실천할 수 있는 대통령 후보가 있다 생각하여 이 자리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 바로는, 그 후보는 바로 이재명 후보님이신데요. 어, 이재명 후보님은 전라북, 아니, 경기도 도지사를 하시면서 공약을 정말 잘 지키셨고 정말 시-, 공감력 있으시고 실천하는 분이라 생각하여 이렇게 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떨려서 준비한 걸 다 하지 못하고 내려가신 것 같아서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여기 지역에 살면서 지역 청년으로서 갖고 있던 걱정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님을 선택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전주에서 함께 와주신, 어, 공동, 저희 해시태그 공동선대위원, 위원장이시자 전주에서 또 다른 청년으로서 대학생으로서 삶을 살아가고 계신 윤혜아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아님 위로 올라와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북 도민이자 또 익산 시민 여러분, 또 이런 귀한 자리를 맞이해서 여러분을 맞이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여기 서 있는 사람이 누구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어, 저는 이제 전라북도 해시태그 어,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혜아라고 합니다. 어, 선대위원장에서 활동하고 있는 여러 다양한 분야들이 있지만 저는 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 차별 없이 어떤 편견 없이 모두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어, 사회가 되길 바라면서 이 활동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기는 했지만 어, 그 이전에 전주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는 한 청년이고 또 치열한 사회에 뛰어들 날을 준비하고 있는 한 청년으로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어, 사회인을 준비하는 대학생으로서 또 주변 동기들을 바라보나 이미 치열한 사회 속에서 많은 벽에 부딪히고 있는 또 졸업한 선배들을 바라보나 이제는 취직의 난과 희망이 없어 보이는 경제에 대해서 그리고 암울한 현실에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미래가 보장되는 사회가 되어야 모두가 행복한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청년의 미래가 보장되는 사회가 되어야 이 나라의 미래가 보장될 수 있습니다. 어, 이재명 후보는 어, 이번 대선 공약으로 만 십구 세에서 이십구 세 청년들에게 연간 백만 원의 청년 기본소득을 보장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청년에게 한계 없는, 어, 미래, 또 한도 없는 희망과 기회를 제공하겠다라고 공언하셨습니다. 지난 시간 성남시와 경기도 사례를 통해 미래를 꿈꾸는 청년들의 삶에 변화가 있었음을 알 수 있었고, 지난 시간, 어, 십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평균 공약 이행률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모든 수치가 이재명님의 실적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했고 약속했던 것은 무조건 지켰습니다. 이재명은 반드시 해냈습니다. 어, 대한민국 대전환, 우리 미래 청년을 위해 이재명은 반드시 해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이번 선거에 마음을 함께 해서 이번 사전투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